최근에 오시는 그 환자분들을 보시게 되면 일단은 뭐 학교 운동장이나 이렇게 달릴 수 있는 공간에서는 말랑말랑한 형태로 밑에 깔려 있기 때문에 발바닥에 대한 자극이 적지만, 일반적으로 보도블록은 이제 콘크리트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없던 발바닥의 족저근막염, 발바닥 통이 생기는 경우, 또 두 번째는 특히 이제 여성들의 경우에는 힐에 익숙했던 그 발가락이 무지 외반증 형태로 해서 엄지발가락이 이렇게 있어야 될 게 안으로 꺾여 있죠. 그런 상태에서 이제 억지로 러닝을 하다 보니까 발가락 통증이 생기는 겁니다. 또 본인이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크루가 달리는 속도에 맞춰 뛰다 보니까 발목 자체에도 손상이 많이 오시고, 비복근 가자미근의 반복적인 통증, 앞쪽 정강의 통증, 그리고 무릎의 전방, 측방, 후방, 인대의 손상, 그리고 안쪽의 연골의 손상들, 그리고 또 이제 대퇴 사두근이라든지 골반, 그리고 허리까지 배꼽 이하의 하체 골격의 대부분의 타격을 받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발목, 무릎은 뭐 차지하고서라도 나머지 근골격계에 대한 손상들도 상당히 많이 있다라는 거죠.